지난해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한 고등학생 3명 가운데 1명은 거의 매일 피해에 시달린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분리가 조기에 이루어지지 못해서 피해를 키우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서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개월 동안 같은 반 남학생들에게 폭언과 협박에 시달린 한 여고생. 손소독제를 책상에 마구 뿌리거나 물건을 훔쳐가는 등 집요한 집단 괴롭힘이 이어졌지만 피해를 신고한 뒤에도 가해 학생과의 분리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반 분리가 시급하고 왜 굳이 가해자 학생 때문에 피해자 학생이 이렇게나 수업도 못 듣고 이렇게 지내야 되는지.
한국교육개발원이 발표한 2022년 2차 학교폭력 실태조사 분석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학교폭력 피해를 호소한 학생은 1.6%에 달했습니다. 이들 피해 학생의 상당수는 거의 매일 피해가 이어진다고 답했습니다. 초등학생 20%, 중학생은 23.6%가 매일같이 피해를 입는다고 답했고, 고등학생은 이 비율이 32%까지 올라갔습니다. 학교폭력은 학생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학교 공간에서 일어나는데 조기에 분리가 이뤄지지 않다 보니 피해를 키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실제 가해자 유형에 따른 피해율을 보면 같은 반 학생에 의한 피해가 68.3%로 압도적이었는데 이는 학교급이나 성별과 관계없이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한 공간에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이 아이한테는 공포란 말이에요. 근데 공간은 분리되지 않은 상태. 그러면서 뭐 아이 보호 조치를 한다는 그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학교폭력 가해 경험이 있다고 응답한 학생 가운데 61.5%는 장난이나 특별한 이유 없이 폭력을 행사했다고 답했습니다. 세부적인 피해 유형은 언어폭력이 69.1%로 가장 많았고 신체폭력과 집단 따돌림, 사이버폭력, 성폭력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갈수록 진화하는 학교폭력 피해를 막으려면 공감과 소통에 기반한 예방교육과 함께 가해 학생과의 실질적인 분리 등 피해 학생 눈높이에 맞춘 지원책이 절실하다는 지적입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